안녕하십니까. 8번의 베프입니다. 자, 솔라나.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우리 솔라나는 61,000원까지 봐야 한다 했습니다. 또 뭐라 했습니까? 이 73,000원 라인을 자꾸 받고 올라왔죠. 그래 와준 솔라나기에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거라고도 했습니다. 자, 오늘 어떻습니까? 솔라나 현재 2.4%, 2.3% 상승 중인 80,600원, 80,560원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 솔라나가 이제 자리를 잡았다는 거, 그걸 의미하고요. 또 여기에 투자 중인 기관들 있지 않습니까? 이 기관들도 이 솔라나 가격이 여기부터가 맞다, 뭐 그렇게 판단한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아래에 있습니다. 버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위에 전화번호도 한번 보이십니다. 010-6531-7908번, 문자번호 8번입니다. 8번 보내주시면서 궁금한 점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하나하나 무료로 짚어드립니다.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영상의 한 줄 평도 이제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솔라나 정말 기가 막히게 우리 솔라나 멋진 박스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요, 이 솔라나 모멘텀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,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뉴스 보시죠. 솔라나 60달러선 회복하면서 기관 투자자 관심에 솔라나 100달러 넘는다 했습니다. 뭐 당연한 얘기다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부분이 이 뉴스로 나와서 조금은 기쁩니다. 제가 뭐라 했죠? 이 솔라나 10만원 이상 간다 했습니다. 10만원 이상. 훨씬 넘겠죠. 다만 그 시점이 내일이 될 수도 있지만, 자, 차트 보시면 이 거래량이 조금씩 터져주면서 또 여기에서 매물을 다 소화시키면서 올라갑니다. 이 말은 이렇게 탄탄하게 망치질하면서 올라간다 보면 좋겠고, 또 쉽게 말해서 이 밑으로는 절대 안 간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매수 타이밍을 잡느냐, 이게 관건인데요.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더니 우리 허리가 휩니다. 휘죠. 우리는 철저하게 계획을 잡고요. 계획을 잡고 비중관리 매수를 하면 좋습니다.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 ETF부터 이더리움, 리플, 솔라나까지 ETF 이슈가 엄청나죠. 물론 이 비트코인, 이 비트가 먼저 ETF를 승인을 받느냐 언제 받느냐에 따라 우리 알트코인들도 같이 이 시기가 정해지겠지만, 뭐 상당히 낙관적이라 하는 거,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 자, 오늘의 한 줄은 비중관리 매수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부분, 비중관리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거 다 압니다. 직접 많이 공부하셔서 진행하셔도 좋지만 저를 이용하시면, 저 이 8번 100%를 이용하시면 보다 더 안정적으로 수익 구간 들어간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드립니다. 위에 전화번호 있습니다. 010-6531-7908번, 문자번호 8번입니다. 보내주시고 도움 받으시면서 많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도 보내드립니다. 들어오셔가지고요, 들어보시고 아닌 것 같다 하시면 나가셔도 아무 문제 안 된다는 점, 또 이 모든 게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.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매번 얘기합니다. 시도를 많이 해서 성공을 못한 거지 계속적인 도전에는 절대 실패란 없습니다. 매매도 마찬가지라는 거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대응하시면 절대 손실 없다는 거 다시 강조드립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이상 8번의 100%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